네, 안녕하세요. 노마드로빅입니다. 키워드를 찾으셨다면 포스팅을 하셔야 하는데 포스팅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싼 돈을 주고 포스팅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자동화 프로그램을 쓰지 않고 챗지피티 하나로만 아직까지도 포스팅을 하고 있는데요. 포스팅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일 백 달러는 넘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워드프레스 포스팅 단 오 분 만에 하는 꿀팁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스팅을 하실 때 제목을 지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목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영역이 웹사이트 일에서 삼 순위 안에 들어가는 키워드로 제목을 지어주세요. 저는 에버랜드 큐패스 가격으로 제목을 잡고 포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포커스로 하는 키워드 플러스 연간 키워드 한두 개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포스팅을 하실 때 시간이 많이 걸리시는 분들 중 대부분이 포스팅 소제목을 미리 구성하지 않고 포스팅을 하기 때문입니다. 포스팅을 하기 전 미리 소제목을 구성해 놓으면 훨씬 빠르게 포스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에버랜드 큐패스 가격으로 글을 쓰려고 했으면 에버랜드 큐패스로 글을 썼을 때 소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소제목은 키워드의 연간 키워드로 구성을 해주시면 빠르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검색을 하셨을 때 제목뿐만 아니라 소제목에 연간 키워드들이 검색 결과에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삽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생성한 소제목을 바탕으로 챗지피티를 통해 본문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소제목을 불러오신 다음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구글 에스이오에 맞게 삼천 자 이상 포스팅을 작성해줘라고 챗지피티에 입력을 합니다. 그런 다음 챗지피티가 뽑아준 내용을 복사하여 본문에 옮겨주시면 됩니다. 제목은 저희가 따로 설정을 했으니 챗지피티가 뽑아준 제목 부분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썸네일은 미리 캔버스를 통해 쉽게 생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간혹 썸네일 하나를 만드실 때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필요 없이 썸네일을 만드실 땐 템플릿에다가 카드뉴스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적당한 템플릿을 찾으신 다음 글자만 변경해 주시는 식으로 최대한 심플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애드센스 광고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전면 광고입니다. 전면 광고는 다른 페이지로 이동을 할 때 나타나는 광고인데요. 이 전면 광고를 적극적으로 유도하기 위해선 클릭 요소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텍스트보단 버튼을 활용하시면 클릭률을 올리실 수 있는데요. 블록 버튼을 활용하시거나 미리 캔버스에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외부 페이지 또는 내 블로그에 해당 포스팅과 관련된 글의 링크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포스팅을 하게 되면 십 분 만에 포스팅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정말 쉽죠? 포스팅을 하는데 그다지 큰 시간을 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무료 전자책에서 해당 내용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으니 애드센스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시고 애드센스 수익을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마드 로빅이었습니다.